자, 뽑기 이제 들어가서 뽑는 거예요. 나도 닌자 쿠키 뽑아야지. 닌자 쿠키를 뽑아야 돼, 닌자 쿠키. 뭐야 이거. 닌자 쿠키, 닌자 쿠키 나오라고. 닌자 쿠키. 뭐야? 뭔데? 허공을 가르고 바람을 밟는다. 그래, 이걸 얻어야지. 이게 진짜 레어예요. 아니, 에픽이에요. 아이고. 슈슈, 류진우 케오크랄. 허공을 가르고 바람을 밟는다. 이게 에픽이야. 이게 진짜 캐릭터라고. 떡상할 거야. 에이. 아, 오늘 이제 방종해야 되겠다. 아, 다 나왔어. 그리고 여기 혜성이 뽑았어. 아, 끝났네. 휴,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앞으로 방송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예, 오늘은 이제 여기서 방송을 그만 <laughs> 마치겠습니다. 아, 근데 너무 많이 보고 있어. 이거 끊는 것도 좀 아니. 아, 끝났습니다. 아, 자. 아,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늘 방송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고요. 오늘 1시간 약 15분 동안 열심히 달렸습니다. 너무 재밌었고, 닌자 쿠키도 뽑았으니까 다음엔 또 뭐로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오래오래 재밌게 <laughs> 더 뽑고 가라고. 아, 감사합니다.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페이크다 이 병.
나머지는 뭐? 닌자밭? 뭐야? 또 뭐 나와? 에? 닌자다! 이게 진짜 에픽 쿠키지. 에. 바로 닌자맛 쿠키야. 바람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호밀맛보다 빠르게. 아유, 닌자가 최고지. 에이, 이거 스킵해, 스킵해. 에이, 뭐 스킵해, 스킵해버려. <laughs> 닌자다. 역시. 하나 더 뽑아보자. 자, 스킵, 스킵, 스킵해. 닌자다. <laughs> 닌자 쿠키 잘 나오네. 놀랄 정도로 잘 나오네요. 간단하게 여기서 4번 뽑아보죠. 가벼운 마음으로. 스킵해. 닌자지만 숨지 않는다. 닌자맛 쿠키. 에? 이분들 뒤에서 왠지 시스템 조작하고 있는 것 같아. 아, 닌자맛, 닌자맛. <laughs> 조작하고 있는 것 같아. 아까부터 계속 닌자맛 나와. 내가 은근히 닌자맛 쿠키 좋아하지만 속으로는 에픽도 바라고 있는 거 알고 계셔? 제브 시스터즈? 좀 빨리 컴퓨터 뚝딱뚝딱 빨리 <laughs> 에픽 뚝딱뚝딱. 나 사실 저기 도영이 형 캐릭터 좀 갖고 싶어. <laughs> 약 올리고 싶단 말이야. <laughs> 도영이 형 캐릭터도 좀 주면 좋은데. 자, 어쨌든 친구 수락해주세요. 선물 보내드릴게요. 어, 그래? 친구 수락하면 선물을 보내줘요? 이 뭐야, 이게 다 친구들이야?
아니잖아. 친구 이건가? 없어. 요청 목록 30개. 헉, 우와. 이야, 씨. 우와, 이거, 이거 닌자 쿠키. 이야, 이 닌자 쿠키. 이거 거절. 아니, 수락해야지. 아유. 잘하는구만. 아주 센스 있어요. 딱 닌자 쿠키로 바꾸고 나서 딱 친구를 신청하면은 내가 받아주겠다라고 생각했겠지. 아주 똑똑한 친구야. 서울대 갈 수 있어. 오! <laughs> 그만하자마자 닌자 쿠키. 알았어, 알았어. <laughs> 어디 보자. 이거 도영이 형 아니야? 도영이 형 이거. 아유. <laughs> 아이, 도영이 형 좋아요. 아이, 또 도영이 형 아니야 이거. 아유, 그 밑에 있는 닌자 쿠키 수락. 아이, 다 닌자 쿠키들이야. 무서워. 난 무서운 사람이에요. 아이, 소심한 사람이 아니라 무서운 사람. 아이. 닌자 쿠키도 우리 너무 행복해요. 닌자 쿠키 너무 많아서 행복해요. 행복한 간 이렇게 쭉 <laughs> 행복한 닌자 월드, 닌자 월드, 닌자 월드. 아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가사를 몰라. 닌자 월드, 닌자 월드, 닌자 월드, 닌자 월드, 닌자 월드, 닌자 월드. 야, 또 요청 들어왔어. 야, 이 사람들 다 닌자. 야, 이 사람들. 야, 이 사람들 다 닌자 해놨어. 야, 참. <laughs> 아이, 진짜 웃기네. 아, 닌자. 정말 대단하십니다. 야, 이거 이 사람들 나중에 닌자 쿠키 <laughs> 다른 캐릭터 바꿔놓으면 친구 삭제해버릴 거예요. 무섭죠? <laughs> 무섭죠?